네, 재미난 찌를 소개합니다. 다 아는 찌입니다. <laughs> 대박 세일 나노 소재 찌 얼레 채비라는 게 있더라고요. 전 잘 모르겠지만 거기에 사용하면은 되게 유리한 찌의 길이와 무게라고 함, 그램이라고 합니다. 뭐 얼레 채비에 정해져 있는 찌는 없겠죠. 아무거나 써도 되겠죠. 하지만 조금 길면서 가벼운 거 뭐 이런 게 얼레 찌나 뭐 옥내림에 유리하고 좋대요. 전 잘 모르겠어요. 저희 집에 방문하는 많은 낚시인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구매를 해 가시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그럴까? 여기 이름이 얼레 옥이네요. 얼레 채비 겸 옥내림에 사용이 가능하다 이거겠죠. 네. 뭐 가지고 어, 이거 은근히 또 이렇게 생겼어요. 총 길이가 삼십팔, 사십, 사십이 요런 모델이 있는데 그냥 요거는 삼십팔 센티미터짜리를 제가 꺼내놓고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. 나름 무난해요. 이렇게 생겼거든요. 네, 여기 소비자가 만 이천 원이에요. 근데 이제 대박 세일 문의하면 현금가로 많이 우대해서 견적을 드려요. 소비자가 만 이천 원, 음, 현금 할인가 얼마일까요? 궁금하죠? 대물나라 치어사고 거래하는 분에게는 다 똑같이 같은 가격으로 또 가격 제시를 해드립니다. 은근히 이거 계속 찾아요. 이거 가볍고 길면서 가볍고, 네, 얼레 채비에도 사용하면 되게 좋다네요. 저, 뭐, 무조건 이걸 써야 된다, 얼레 채비에, 그건 아니에요. 음, 적합하고 좋으니까 한 번쯤 써보는 거죠. 만 이천 원짜리가 대박 세일하면 얼마겠어요? 엄청 저렴해요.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매장에도 입고되어 있으면서 택배로 보내드려요.